우와! <laughs> 야, 십삼 분 얼마야? 사십칠 분까지, 사십칠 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하다가 바꿔줄게.
아, 사십칠 분에 아니 개소리야.
준다고.
자, 이제부터 진지하게 해서 들어갑니다. 자, 강태웅 선수의 기가 막힌 선방.
아, 나였으면 잡았다. 나였으면 때렸어. 나였으면 잡았어. 존나 못 잡네. 두 발자국만 더 뛰면.
자, 유선수 패스. 아, 하지만 어림없는 똥볼. 아쉽습니다. 저 두 선수는 뭘 꼬라볼까요? 짜증나게. 네.
갖고 와도 돼.
어.
얘네 주워 갖고 와. 그렇지. 사이즈 봐야 돼.
엥? 엥?
야, 후크 선장.
그 선수 뭐 하시는 거죠? 어, 패스 좋아요. 재현 뛰죠. 재현 뛰죠. 반대 봐야죠. 반대 못 봐요. 반대를. 아니, 반대를. 어, 유나 까뜨. 패스 다시 돌려주죠. 강태웅. 이 친구는 뭔가요? 뭘 꼬라보죠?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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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후크 선장, 후크 선장, 뛰어요. 후크 선장, 후크 선장 슛! 아! 후크 선장 지리긴 합니다, 진짜. 툭툭툭툭툭. 어, 완전 어, 다 떨어져요. 어, 자동 연결. 어, 주선이 빨라요, 빨라요, 확실히 빨라요.
어, 빨라요.
맹주비 가운데 줍니다. 임재원 한 번 턴. 쳐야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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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죠.
아, 길어요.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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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 생쇼하다가 바로 뺏겨버렸지.
어, 아, 이거.
주면 되는데 굳이 지 혼자 한번 뚫리니까 계속 연결하는데. 아, 슈, 어우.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재현씨, 아까워.
오, 가, 역습 가, 역습 가야죠, 역습 가야죠. 오, 패스 좋아요.
어, good 패스, good 패스. 아, 마무리가 아쉬워요, 마무리가.
아, 근데 원래 풋살에서 일 대일 넣기가 어렵긴 해요, 솔직히. 제가 많이, 제가 많이 경험해봤거든요.
저건, 저건 넣었어야죠, 근데.
제가 경험해보로서 일 대일 넣기 어려워요. 예?
아, 자기 방법 오지네요.
저도 오늘 상당히 못 넣었기 때문에 당연한 겁니다.
어, 잘 봤죠? 잘 봤죠?
아, 아니면 재원이 패스 좋아요. 허벅지 패스. 아, 어? 에?
아이고, 에?
이 친구 뭔가요? 본인이 잘못해놓고, 본인이 잘못해서 그, 니준 건데?
본인 잘못인데. <laughs>
책임전가 지리주?
역겹긴 하죠.
어, 뭐 하나요? 아니, 뭐 하나요, 지금?
방금 잡으려 했던 거 아니지? 형이 너였으면 잡았어?
아, 이거 뭔가요, 지금?
뭐하죠?
어, 좋아요. 어, 이번 거 좋은데요? 어, 섹시해요, 이번 거. 아, 커트 좋아요.
어, 나이스 커트.
아, 어, 다 뚫린, 어, 뚫린, 뚫리는데? 어.
가야죠?
어, 재현이 줘야죠?
그냥 줘야죠.
한번, 저, 어. 좋아요, 좋아요. 어, 돌아요. 잘 돌았어요. 아, 패스가 약했어요.
아, 패스가 약했어요.
어? 아니요, 아니요. 어, 땡집이 잡았어요. 준영이. 어, 패스 좋아요.
어, 나 진짜.
어.
Good 패스.
좋아요. 사이드 열어야죠. 아!
아, 아쉽다.
다시 뒤로.
준영이 좋아하죠? 그쵸?
좋아요.
재현이 좋아하죠? 그쵸? 아,
어! 줘야죠! 이걸 탐욕을 부린다고요? 이거는 준영이 주는 게 맞다 생각하는데, 네?
준영이 줬으면 좋았는데.
그러면서 저럴 때 잘 안 주게, 잘 안 주면은 개욕하죠?
인정하죠. 동바 좋아하죠?
등짐이 빕니다. 등짐, 등짐이 비어요!
동바 바로 좋아하죠?
그렇죠. 사이드, 사이드!
아이고.
아. 제가 봤을 때 오늘 욕먹을 만하네요.
동바 좋아하죠? 와, good 패스.
이거 못 넣으면 뒤질 줄 알아요.
와!
와! 야! 야! 똥베르데! 지리주?
맛있다.
오늘 맛있네요. 패스 연결. 어, 좋아요.
아, 까비, 까비.
어우.
어, 동지, 어, 좋아요. 다시 틸, 오. 어, 아, 못 봤어요. 못 지켰어요. 엥?
어, 펴졌죠, 펴졌죠.
빼었죠? 어! 아, 아, 넣었어요, 넣었어요, 넣었어요.
아, 넣었어요, 넣었어요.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아, 씨, 안 들어갔어야 되는데. 그렇죠.
아쉽네요.
아쉽네요. 들어가면 안 되는데.
그렇군요.
근데 이거 사십이 분, 아니, 그 사십팔 분? 이때 끝나. 사십팔 분이구나. 사십팔 분 아니구나. 사십칠 분이구나. 그 신기하다.
사십칠 분?
어.
뭐가 신기해?
다 울, 다 우는 거.
다 보는 게 왜 신기해?
아니, 왜, 아니, 열한 시 반에 우냐고, 내 말은.
어? <laughs> 개소리야, 씨.
아니, 아, 원래 새벽에 우는 거 아니야, 다?
아니, 낮에 놀지. 뒤에 줘야죠. 뭐하죠?
어! 아! 이게 뭔 패스인 거야, 이게 또?
야, 패스 아쉬워요. 와, 길어, 길어.
확실히 후쿠선장이 길긴 길어요.
길긴 길다, 진짜.
지리게 길긴 기네요. 아! 아, 먹힌, 오, 먹힐 뻔했죠.
어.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킥이 안 좋아요.
오, 상대 좋아요. 어, 아웃이 아닌데요? 아웃, 아웃 아니에요, 아웃 아니에요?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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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열렸어요, 열렸어요. 열렸어요. 오. 아, 손 존나 시렵다, 근데.
아니, 추워, 갑자기.
아, 잠깐만. 아, 수환, 네가 주로 이제 신고해.
어, 내가 들게요. 아니, 말을 하지.
아, 까먹고 있었어. 박지현 선수, 박지현 선수. 아, 재현이 동박 벼, 동박 폈는데 왼쪽을 못 봐요.
옆에 있죠? 동바 있죠? 동바 비었죠?
왼쪽을 못 봐요. 아, 반대! 동박!
왼쪽으로 안 보죠.
왜, 왜, 왜 왼쪽을 안 보죠?
<laughs> 그렇대요.
저, 저 혼잣말 했는데 반응하고 있죠? 막아야죠. 뭐예요? 걸어요, 왜? 아니.
야, 니 너무 가야 이거 막혀 있었어 각이.
억간가요?
저, 억까는 아닌 것 같은데.
억간 아닌 것 같은데, 솔직히.
재현씨 억까 죄송해요.
뒤졌다 다음부터.
재현씨 억까 안 할게요. 자, 가운데 패스 동베르데.
<laughs> 아, good 패스.
사이드 열었어요. 아, 좋아요. 재현 줘야죠. 재현 줘야죠.
아, 뭐, 뭐, 뭐 하죠?
그리고 뚫으면은 없어요, 가운데가. 예. 그렇죠.
쓸, 쓸, 어, 이건 주고 갔어야죠.
이건 이거는 재현이 주고 갔어야 돼. 이건 두 개 맞아야 돼.
쓸데 없었어요, 이건.
가자고 신호 보냅니다. 압박 가야죠. 압박 가야죠. 빠르게. 이거 사이드 비는데 이거 압박 빠르게 가야죠. 압박 압박 가야죠.
가야죠.
압박 가야 됩니다 이거. 이거 동준이 앞으로 가야 돼요. 이거 다 올려, 라인 다 올려야 돼요. 어, 좋아요. 이것도 줬으면 되지 않았을까.
가운데 재현이 줬으면 되는데.
아, 열렸는데 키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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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아! 와, 좋아요, 좋아요.
아, 후크 선장. 아, 오늘 안, 방금 안 나왔어요, 후크 선장.
안 닿았어.
자, 우리 삼 분 남았습니다. 재현씨 뛰어야죠.
아, 까비, 까비.
오, 좋아요. 오, 다 잘, 오, 오. 몇 분인가요? 사십칠 분에 끝나면 됩니다. 동베르데, 어, 좋아요. 동베르데. 사이드 열었는데요.
아, 안 들어갔어요.
안 들어갔어요. 어, 잘 털었어요. 아, 저거 동반 저, 저 꼭대기, 저, 저 꼭대기에 있죠?
<laughs>
<laughs> 존내 멀죠? 거기 있으면, 저기 있으면 공 못 받아요. 어, 받았어요. 아, 아웃.
아웃, 아웃 아닌가요?
자, 일, 저 일 분 뒤에 교체만 할게요.
교체요?
아, 우리, 우리. 우리 안 돌아가?
아, 쉬는 시간 없이 한대?
어, 신경이 없지.
오케이, 오케이.
롱킥 좋아요!
아, 아쉬워요.
어우!
까비, 까비. 와, 이것도 안 들어와요.
아우.
다음 누구, 누구 나오는데?
두 번, 두 번째 사람 나와야지. 어우, 잘 터졌어요.
어.
가야죠. 뒤에 줘야죠. 어? 지선이 열었어요. 지선이 열렸어. 지선이 열렸!
어?
지선이 열렸었는데요.
어, 뭔 패스죠?
어, 에?
아, 예.
야, 세 번 연속 뛰는 애가 나가야 돼.
아, 근데 니네 한번 가봐, 가위바위보 해야 돼. 아, 그러니까 공 나가면 한 번만 해. 아, 들어갈 좀, 어.
야, 조심, 조심, 조심. 야, 야, 한 명, 야, 나와, 이제. 어우, 야.
아니, 아니, 공 나가고, 나가고, 나가고.
오. 누구야? 세 번째, 이거 세 번째야?